본격적으로 허리띠를 푸는데요.
양배추 같은 거 이런 게 좋은 거야.
네.
이런 거 먹어.
먹기 바빠 대화는 저 멀리 미뤄뒀습니다. 한 손엔 보쌈을, 다른 한 손엔 잡채를 낚아챕니다.
먹는 거 앞에서는 안 보여요, 뭐 사람이.
어.
여럿이 둘러앉아 먹으면 식욕이 증가해 혼자일 때보다 식사량이 늘어나긴 하는데요.
옛날에 엄마들이 이렇게 애기 낳
음.
시간이 지나갈수록 그녀의 배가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원래 그 위에도 있는데 그냥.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기.
뭐?
저기 온다. 얼른 와요, 빨리요.
어서 와.
어서 오세요.
각종 모임들이 줄을 잇는데요. 여성 시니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도 잘 적어야 돼.
아이고, 반가워.
<laughs>
송년 모임에 없어서는 안 될 먹을거리를 사러 왔는데요. 찬바람이 코끝을 시리게 하는 계절. 추위로 얼어붙은 몸을 녹이고 입맛은 살리는 겨울 간식들이 반겨줍니다.
붕어빵 먹자. 어.
이 시기에만 볼 수 있는 계절 메뉴인 만큼 여사님들의 발길을 잡아 끌었는데요.
하나 더 주세요.
이런 기회를 조문희 씨가 마다할 리가 없습니다.
응.
응.
겨울철 별미 군 고구마는 길거리에서 먹어야 더 맛있죠.
맛있어.
아, 우리 오뎅 먹을까? 오뎅 먹자.
그래, 좋지. 오뎅. 아유, 호떡 먹고 나니까 국물이 필요해.
오뎅 먹자. 오뎅 하나씩 먹자. 우리 이거 지금 먹고 또 이따 저녁에 뭐 좀 먹어야 되는데 뭐 하나씩 골라봐요.
응. 난 돼지족발.
족발? 언니는?
나는 닭발.
난 치킨.
각자 각자.
아, 먹는 게 난 제일 즐거워. 응. 어.
지금까지는 예고편이었을 뿐 본격적으로 장을 봅니다.
닭발 살까? 족발이다.
입에 착 달라붙는 고열량, 고지방 음식들, 각자 먹고 싶은 것을 고르다 보니 어느새 양손이 가득해졌습니다. 모임 장소는 조문희 씨의 집.
아,
그런데 그녀의 움직임이 어딘가 불편해 보입니다.
아이고, 힘들어?
응, 응.
다리가 아파? 무릎이? 참말로 나이는 어려가지고 먹는 건 잘 먹으면서 또 걷는 건 못 걷네. 아이고, 보따리 내가 들을게. 힘들어서 안 되겠다.
아니, 내가 들을게.
내가 들을게. 아이고, 힘들어. 나이는 내가 더 많은데 뭐냐. 아이고, 좀 살 좀 빼면 좀 쉽게 걸어질 건데.
응.
아이고, 조금만 올라오면 돼.
조문희 씨를 괴롭히는 무릎 통증, 살이 찌기 시작하면서 찾아온 증상인데요.
조금만. 조금만 올라오면 돼.
오르막길을 거뜬히 오르는 언니들에 비해 막내뻘인 문희 씨만 유독 힘겨워합니다.
이제는 괜찮아. 언덕이라서 조금 그래.
피로한 집주인 조문희 씨를 대신해 손님들이 상을 차리는데요.
언니 앞접시 좀 갖고 와.
시장에서 사온 음식들을 풀어놓으니 곧 상다리가 부러질 듯 푸짐하군요.
왜냐면 어지럽다, 어지러워. 응.
이제 좀 괜찮아?
응. 아, 살 것 같아.
아유, 언니 화색이 도네요.
아, 잡채 좀 보자.
기운을 차린 조문희 씨, 일행 모두 착석하기도 전에 본격적으로 허리띠를 푸는데요.
양배추 같은 거 이런 게 좋은 거야.
네.
이런 거 먹어.
먹기 바빠 대화는 저 멀리 미뤄뒀습니다. 한 손엔 보쌈을, 다른 한 손엔 잡채를 낚아챕니다.
먹는 거 앞에서는 안 보여요, 뭐 사람이.
어.
여럿이 둘러앉아 먹으면 식욕이 증가해 혼자일 때보다 식사량이 늘어나긴 하는데요.
옛날에 엄마들이 이때 애기 낳.
시간이 지나갈수록 그녀의 배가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오늘 산 것 중에 어떤 게 제일 맛있어?
잡채가 맛있는데
응.
이것도 맛있다, 이것도.
어, 족발.
응.
기분 좋다.
응.
뭐냐.
어느덧 하나둘 수저를 내려놓는데요.
네. 아이고, 콜라까지 주네.
하지만 조문희 씨에게선 멈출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먹어도 먹어도 이렇게 배가 아, 정말 미치겠다.
아유, 세상에.
아, 이거 살쪄서 어떡해. 먹을 때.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메뉴 중 하나인 치킨.
아유, 언니 엄청 드시네.
오늘 지구가 멸망해도 오늘 먹을 건 먹고 사과나무 심으라 그랬어. 간이 기별도 안 갔어?
어머, 어머.
양념 반, 후라이드 반은 환상의 궁합이죠. 결국 먹방 2차전에 들어갑니다.
어. 배불러.
선물하려고 시작하는.
배가 튀어나올수록 상의는 올라가기 바쁩니다.
문희야, 아까보다 뭘 배도 숨 쉬어, 숨 쉬어. 배가 더 나왔어, 지금. 무슨 한국 대사전만한 두께요.
남이 말이라고.
우리 먹었으니까 한번 재볼까요?
네.
먹을 때는 즐거웠는데 가혹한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아, 입어. 그냥 입어. 63, 64.
62.
마치 심판대에 오르는 것처럼 순서대로 체중계에 오릅니다.
드디어 조문희 씨의 차례.
아주 무게 빼려고 양말까지 벗은 거 봐라.
됐어.
긴장한 기색이 역력한데요.
아이고, 발 제대로 올려놔. <laughs> 그 정도까지는 아니.
어머, 이거 웬일이야? 이거 저걸 버려.
고도 비만에 해당되는 수치.
나 이런 사람이에요.
얼른 내려간다.
<laughs>
또 얼른 내려가.
일행 중 키는 가장 작은데 체중은 가장 많이 나갑니다. 기세를 몰아 복부 내장 지방량을 반영하는 허리 둘레까지 재보는데요. 37인치. 이 정도로 살이 찔 거라곤 자신조차도 상상을 못했답니다.
살이 안 찌는 체질이라고 넌 살찌기가 힘들겠다 그랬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내가 제일, 제일, 제일 많이 쪘어요. 59세부터 한 10년간 이렇게 찌더라고요. 쭉쭉쭉쭉.
갱년기 후 찐살 때문에 몸무게 앞자리가 두 번이나 바뀌었습니다.
제가 장사를 좀 오래 했어요. 그래갖고 이제 새벽녘에 집에 가니까 그때 좀 먹으니까 이렇게 체형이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날 저녁, 일행이 모두 떠나고 홀로 남은 조문희 씨. 뱃살 빼기에 효과적인 짐볼 운동을 해봅니다.
아이고 힘들다.
볼 위에서 중심을 잡는 것만으로도 운동량이 상당하다고요. 늘 먹고 나면 밀려오는 후회.
아, 먹는 것 좀 절제 좀 해야지. 큰일 났다. 아, 힘들어.
음식을 보면은 자제력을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데요.
아,
참을 수 없는 식욕이 불러온 비만. 그녀의 건강에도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통증을 달고 사는 무릎이 그런 경우인데요.
퇴행성 관절염이 있어갖고 6개월에 한 번씩 연골 주사 맞아요. 여기? 여기.
한 방씩.
네. 한 3, 4kg 빻는데 그때는 좀 안 아파요. 그러다가 좀 먹으면 다리가 벌써 신호가 와요.
비만일수록 빨리 나타나고 심해지는 퇴행성 관절염. 문제는 또 있습니다. 혈관 건강 상태도 썩 좋은 편이 아니라는데요. 갱년기 이후부터 높아진 혈당의 경우 좀처럼 잡힐 기미가 보이지 않고요.
어머, 나 이거는 완전히 입원하는 거예요, 이거는.
고혈당이 손상시킨 혈관이 고혈압까지 유발한 상태입니다.
더 높아, 더 높아.
고혈당과 고혈압 그리고 고콜레스테롤까지.
약으로도 잘 잡히지 않는 상황입니다.
혈압약하고요, 당뇨약. 이게요, 한 5, 6년 됐어요.
건강 악화는 그녀의 마음까지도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
언니들은 약을 먹는 게 거의 없는데 나는 약을 3가지를 먹고 있어요. 좀 아무래도 평생에 좀 노력을 안 한 것 같아요. 그 결과물 같아. 지금부터라도 매일 노력한다고 해도 또 그렇게 막 금방 하기가 힘드네요.
연말 모임과 명절 연휴가 이어지는 겨울은 체중 관리에 있어 가장 큰 도전의 계절이죠. 겨울 연휴 동안 체중 허리둘레는 물론 지방량과 내장 지방 면적이 늘어나는 것은 연구로도 확인됐습니다. 며칠 뒤 다시 만난 조문희 씨. 역시 연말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아, 맛있겠다.
이런 자리에 주전부리가 빠질 순 없죠.
커피 맛있겠네.
달콤한 음료와 고소한 빵까지.
언니
여기도 있어.
혼자가 아니라 함께라서 좋은 건 여러 메뉴들을 먹을 수 있다는 점인데요. 이날도 조문희 씨의 식욕은 어김없이 폭발합니다.
딸기를 갖다 해야지. 미안해. 아니, 먹을 일 있으면 먹어요. 그리고 내가 먼저 먹으러 가자 그래요. <laughs>
어제 또 잘 먹었지? 와, 막 그대로 몸무게 1.5kg 빼놓은 거 그대로 원위치 됐다고.
여행 갔다 오면 2kg 딱 늘어.
1차에서 밥을 다 먹고요. 2차를 가면 꼭 치킨, 그다음에 어니언 링 아니면 감자칩.
감자칩이 얼마나 안 좋아.
그런 걸 먹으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만나서 먹고 빵을 좋아하고 그리고 탕수육을 좋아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자꾸 쪄서 이 뱃살 늘어난 게 안 빠지는 거죠. 할 수 없이 이번에 바지 3개 다 늘렸어요. 7cm씩 늘렸어. 아.
하지만 식욕 앞에 늘 져버리고 마는 조문희 씨, 그녀에게 연말은 고비입니다.
후회 많이 해요. 맨날 후회해요. 맨날 후회하지. 이러지 말지 하고 기도까지 해요. 근데 기도 딱 끝나면 또 잊어버려요.
또 돌아서면 또 배고파.
응, 또 잊어버려요.
연말 더욱 걱정되는 조문희 씨의 건강 상태. 과연 그녀의 건강은 괜찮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연말 바쁜 일정만큼 바빠진 간 상태.
네, 조문희님.
초음파로 확인해 봤는데요.
블루 카드 있어요.
지방간을 진단하는 데 가장 빠르고 간편하며 유용한 방법입니다. 그녀의 간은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을까요? 검사 결과가 궁금합니다.
검사하신 초음파 검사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부분은 이제 콩팥이고 여기는 간이에요.
네. 네.
콩팥에 비해서 이 간의 색깔이 굉장히 하얗죠.
네네.
예, 그래서 요거를 이런 경우에 이제 지방간이 있다고 저희가 보고요.
네. 제가 술을 안 먹는데 지방간이 왜 생길까요?
술은 안 먹지만 환자분처럼 비만이 있고 당뇨가 있고 고지혈증이 있고 이런 분들은 간에 기름이 낄 수가 있어요. 최근에 대사 이상 지방간 질환이 있어요.
그런데 예상치 못했던 위험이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
환자분은 대사 이상 지방간 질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체질량 지수로 봤을 때 지금 비만이 있으시고 당뇨병, 고지혈증, 고혈압이면 그런 이제 심장 대사 위험 인자가 벌써 4개나 있으신 거예요.
네.
그래서 심혈관 질환이 발생할 위험이 굉장히 높아져요.
네.
그런 관상동맥에 나쁜 찌꺼기들이 쌓이면서 그 혈관이 막힐 수가 있어요.
네.
그럼 굉장히 위험한 심근경색이 생기기도 하고 그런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 위험해요. 그래서 체중을 빼시는 게 현재로선 가장 중요합니다.
네.
연구에 따르면 대사 이상 지방 간질환 환자가 보유하고 있는 심혈관 위험 인자 개수가 많을수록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졌습니다. 간은 물론 심장 건강을 위해서라도 체중 감량이 절실해진 상황.
일단 살을 빼야 될 것 같아요. 3.5kg만 빼도 5%니까 그거 빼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탄수화물 조금 덜 먹고 운동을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서요.
모임의 수만큼 늘어나는 체중이 간에 부담으로 쌓이고 있습니다.